자, 일단 안정적으로 수비를 해주고 있고 one observer와 two dragoon 가면서 mine 제거 해주고 있습니다.
해주고 있고 dropship은 날아 들어옵니다.
네, 시야에 들어왔어요.
자, 반응. 예.
자, 본진에도
옵저버 가면서 dragoon들이 마중을 나옵니다. 자, 얼마나 피해를 주는가 볼까요?
하나, 둘, 둘, 셋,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득실.
무조건 이득이죠.
예.
<laughs> 네, 저 mine도 다 받고 지금 체제도 다 보는 상태에서 잡은 거기 때문에.
8마리씩이나 잡았습니다. 지난주에도 맞았는데 일단 한 대 맞았어요.
네, 일단 또 맞았어요.
<laughs> 자, 또 여러분 도재욱 한 대 맞았습니다.
자, 그래서 때리러 갑니다, dragoon.
그래서 자, <laughs>
왜냐면 상대가 vulture를 좀 많이 찍었고 소모를 다 했다는 사실을 지금 자기가 피해를 보면서 알았잖아요.
예, 알았죠. 몸으로 세게 맞으면서.
네, 이거 dragoon으로 세게 한번 찌르러 갑니다. 정면 이거 벙커 앞 벙커 뚫으러 지금 가는 거예요. 무조건 가는 거예요.
근데 또 왔어요. 와, 또 시작이다.
그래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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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자, 저 정면 중요해요.
정면 siege mode.
자, siege mode up이 아직 이제 했어요.
이제 siege up, 이제 siege up. 자, 벙커 때리고
자, 이걸로 본인이 받은
아래 siege 탱크, 아래 탱크 잡고.
피해보다
자, SCV 얼마나 잡습니까? SCV 얼마나 잡습니까?
더 많은 피해를 멀티태스킹에서 도재욱 선수가 조금 이득 보고 있고요.
여기도 자 1kill, 2 vulture 1kill. 자, 벽 타고 있고요. 벽 타고 들어가, 벽 타고 있고요.
확실히 파이썬이 입구에서 앞마당 그 끝에까지의 그 공간이 넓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좀 괴롭히기가 좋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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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어요, 길어.
야, 이거 탱크 오면 또 도재욱.
탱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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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크 점사! 도재욱 선수!
야, 도재욱, mine! 한 마리만.
하나만 죽었어. 하나만 죽었고.
한 마리 딱 희생하고.
예, 예. 그리고 SCV 속 반대로 갚아주고 있는 도재욱 선수. 이야.
이러면서 준비되고 있는 거는, 네, 이러고 준비되고 그렇죠.
또 탱크, 옵저버 있어서 탱크 내려왔어. 탱크 내려고 봅니다. 탱크 또 1.4, 탱크 또 1.4, mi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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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ne.
야!
와우!
자, 경기가 이거 끝날 것 같은데요?
또 1.4, 또 탱크 1.4! 도맨! 터졌죠.
터졌죠. 지금 one add-on이라서 탱크도 많이 안 나와요.
아이고. 야, 탱크 너 오면
뭐 다 있나요? 와?
dark 스캔!
Dark Templar가 본진에 스캔 없을걸요?
잠깐만. 와, 진짜 제대로 갚아준다.
아, 이 반마패. GG.
GG!